안녕하세요, 결짱입니다. 오늘은 친구 부부와 함께 떠나는 캠핑입니다. 용인으로 가고요. 일단은 짐이 이렇게 준비되었습니다. 오늘 간만에 엄청 잔 것 같아요. 근데 행사도 많고 계속 피로가 쌓여가지고 그때 입 찢어진 게 아직도 안 났어요. 어쨌든 오늘 힐링하는 그런 캠핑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출발!
연료를 닫아주세요. 카드 삽입 고객님은
아우 추워.
받아줘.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근데 여기가 입구로 보이기에는 너무 view가 이상한데 여기로 와서
텐트는 다 쳤고요. 일단 요렇게 대충 잠자리만 해놨습니다. 너무 추워서 바로 그냥 난로를 틀었어요.
아니, 한정판으로 나온 거 아니고 옛날에 할인을 많이 했어.
아, 할인했다 그랬었나?
근데 이 물을
왔어.
돈까스도 가져.
뭐 그 정도야?
아니면 파스타.
탕을 빨리 비워버려야 되는 거네?
나 우묵탕 할 줄 몰랐지.
쿠보타?
쿠보타?
단톡으로만 초대해가지고 아니 아침에 전 부재중 와 있는 거.
아, 그렇구나.
아우, 야, 개맛있어.
힘든데? 아니 나도 힘든데.
숟가락이 우리가 꼬여서 들어가긴 했어요. 연관 있어요?
오, 이런 게.
아, 지금 캠핑이에요. 아, 이게 폴대가 어떻게 된 거에 때문이니까 형처럼 오래 쓴 폴대가 조금 더 큰데 말을 못할 정도로. 그래서 이거 다 쏟아.
맨날 감기.
옳지.
언니 이거 좋아?
뭐?
그치?
맛있다.
아니, 꽁치랑 파스타가 왜 어울리는지 모르겠는데 어울려.
와.
괜찮죠? 안 비리죠? 사람들 말하면은 근데 좀 약간
진짜 맛있어요.
따라 먹어도 돼.
나 포크 줘. 오. 얼마 전에 영민이가 연락 왔다. 영민이가 나한테 그거 뭐 해달지.
형 랜드라가 치니까
아, 꽁치 파스타.
응, 꽁치 파스타.
형.
그렇게 캠핑 그것도 많이 팔잖아.
그 밑에 끼우는 것만 끼우면은 착착 서가지고 그게 안 떴거든요? 근데 오늘은 엄청 뜨네? 아, 그렇구나.
자, 내가요?
안 갔네?
혼자서도 요리 자주 하세요?
못 갔나 보네?
그냥 근데 가끔 먹고 싶을 때만 하는데 그냥 뭐
그래, 형, 좋은 크리스마스 가족들이랑 보내세요.
남을 해주는 게 좋은 거잖아.
집에서 행복하게.
나는 이렇게 같이 와서 뭐 해먹고 이런 게 좋지.
지금 캠핑이에요? 비싼 텐트 사보니까 싸고 비싸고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 내가 좋아하는 크기와 이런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폴대가 텐트모아네.
안 보여줘.
아, 궁금하다, 궁금하다.
아, 궁금해. 보여주세요.
아니, 오빠 궁금해하면 안 보여줘.
아, 이거 이따도 쓸게.
이게 어플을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아.
나 시시해져서 안 말해.
와, 핸드폰이랑 연결이 된다고? 아, 진짜로?
네.
어떡해? 됐어, 이 정도? 괜찮아?
<laughs> 됐어.
나쁘지 않아.
좋았어. 훌륭했어, 훌륭했어.
이 후추 근데 왜 이렇게 세?
우와! 아이, 깜짝이야.
연결됐다는 뜻이에요.
나는
오바 금지.
아니, 나는 꺼진 고장.
예, 이거랑
야, 와우. 야,
뭐가 나, 뭐가 나, 뭐가 나.
난 요거.
이거는 계속 바뀌는 건데.
아, 그래. 그럼 안 되겠다.
이게 제일 낫다는 거잖아, 오빠.
이거 되게 비싸겠다.
조금만 더 노란색으로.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예요, 지금.
색깔도 한 번 더 바꿔주고. 와우.
7만 원?
17만 원?
응.
조명 17만 원이라고?
괜찮죠? 비싸서 비싸요, 지금?
어? 아니야. 좀 그러니까 나는 이제 촬영을 하니까.
넌 장비가 있으니까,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캠핑 장비고 촬영 장비랑은 다른데 촬영 장비에 비하면은 조금 비싸긴 하다.
응. 아, 그치, 그치.
어, 그래?
너무 맛있는데? 빨리 먹어요. 뭐 남기지 말고 먹자.
나 배를 나 벌써 한 반 찼어.
아니, 밤새 먹어, 밤새.
오늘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근데 여기는 못 먹게 하진 않네, 매너 타임 때.
그냥 조용히 먹으면 돼?
아까 방송에서 조용히 드셔도 된다고.
아, 그냥 연말이라 그런가?
원래 다른 데 못 먹게 하잖아. 못 먹게 하잖아, 원래.
몇 시부터?
나 방송이 그렇게 나왔었어?
아까 들었어.
몇 시부터?
10시.
아.
아니야, 충분해.
추운 날씨에도 숯불 고기는 포기할 수 없어서 텐트에서 숯불을 할 수가 없으니까 사실 그 겨울 캠핑을 제가 안 다니는데 고민을 많이 했어요. 한 일주일 전에 취소를 할까? 아, 이건 아닌데. 그리고 가요, 이 김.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 이렇게 된 거 가자. 너무 좋으니까 가자 해서 사실 오늘 아침까지도 고민을 했거든요. 아, 이거 아닌데. <laughs> 보니까 너무 좋네요. 네, 너무 좋고 또 2023년 크리스마스를 랄부 친구, 그 소꿉친구랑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네. 또 맛있는, 또 오늘 게스트가 또 맛있는 스파게티도 해주시고, 뭐 스튜? 저는 잘 몰라요. 네. 해주셔가지고 행복한 크리스마스 전야제를 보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보다 안 추우시죠?
아, 네. 뭐 진짜 생각보다 많이 안 춥고.
나왔어요.
아, 진짜요?
지금 귀가 빨간색이세요.
아, 그래요? 근데 또 이번에 난로를 구입하셨잖아요.
아, 히터. 네.
히터?
네.
굉장히 따뜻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또 스노우피크 텐트 한 300만 원 하죠?
네.
제가 그 비바코 텐트를 쓰는데 한 50만 원, 60만 원 정도 해요. 근데 이번에 겨울이라서 그런지 텐트를 차에 뒀더니 그 파이버글라스 폴대여가지고 유리가 갈라지더라고요. 어떻게 수술해서 쓰긴 했는데 스노우피크 텐트를 보니까 뽐뿌가 오네요.
동참하셔야죠.
그쵸. 텐트는 스노우피크. 스노우피크가 또 일본 거잖아요.
그쵸.
네.
또 일본과 연이 깊으시잖아요.
맞아요. 이번에 일본 스노우피크를 가는 겸 구매 대행을 좀 해드릴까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짠.
네?
아, 물어봐, 의자를.
이건 어차피 오빠 그냥 끓여서
와, 내가 했어.
그쪽 애 없다 했죠?
있어. 거기도 지금.
그러니까 원래 우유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니. 또 이거 이미 그거.
아니야? 그거 누가 유튜브.
뭘 또 해요?
아, 고추 더 넣고. 아.
뭐야, 얘 스냅에 따라서 봤어.
아.
봤어?
짐벌.
예뻐, 뭔 소리야.
짠.
이렇게 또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먹고 있는데? <laughs>
에? 아니, 뭐 어디서 사신 거예요?
이건 작년부터 집에 있던 거예요.
아, 진짜로? 너무 귀엽다. 네.
원래는 결실이랑 크리스마스 보낸다고 해가지고 와이프가 챙겨준.
네, 덕분에 진짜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있습니다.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네, 좋습니다.
자동으로 저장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잘 어울리시네, 초록색이.
환경이 건 다르다. 갖고 온 거야, 너가?
어. 아니, 4개 갖고 왔는데 수지도 갖고 왔다 그래가지고.
아, 진짜로?
어.
아니, <laughs> 아주 마음에 들어.
응.
아니, 왜 이렇게 어울리는데?
딱 찰떡이다 진짜.
진짜 머리색이랑 저거?
어. 안 줬으면 큰일 날 뻔.
그러니까
응.
나 기분 좋아졌어.
이었으면 안 어울렸을 뻔.
아, 안 먹어.
갖고 오는지 안 먹어?
모르겠어. 사실 막 이렇게 특별한 일이 있지 않는 이상 잘 먹고 싶은 생각이 별로 안 들어. 그러니까 집에 가도 혼자잖아 이제. 그리고 다음날 이제 그 숙취를 뭐 혼자 또 견뎌야 되니까 계기가 없어.
칼 여기.
여기가 꺼놨어.
응.
진짜로.
그냥 갑자기?
응.
꺼내져 있던데.
안 먹고 싶었어?
꺼내져 있었는데?
관심 없어.
맞지? 응.
지금도 막 들이붓지 않잖아.
그니까. 이 말처럼 영업 때문에 먹는 술이 많은데 영업을 안 하나도 술을 찾아 먹어.
네, 너무 너무
그거만 봐도 된다고 생각했었거든.
응. 아니, 그래도 없는 거보다는 낫지?
감사. 그냥 혼혈 아니죠?
응.
근데 얘기 많이 듣죠.
근데 진짜 약간 그런 말 듣겠다.
많이 들었니?
응, 많이.
저도 많이 들었었는데 요즘에 안 들어요. 베트남 팀장 하고 있으니까 베트남 사람이냐고 많이 물어보고 약간 동남아.
아닌데?
동남아는 진짜 아니다.
응.
아, 그래?
응.
일본인처럼 생기긴 했지.
응.
일본인이냐고는 많이 듣지.
응.
일본인은 스타일 때문에 그런 거 같아.
맞아. 머리 스타일이나 옷 입는 것도 약간
어.
응.
일본인처럼 입고 다니고 꾸미는 걸 화장 안 하고 다니고.
그니까. 응.
아, 그건 못 버리겠어. 근데
아,
아, 그래?
24년 목표가 생얼로 출근하고 하는 거거든?
아, 진짜.
음.
왜 똑같을 것 같은데?
오늘은 많이 안 했지.
다 비비만 했지.
응.
근데
결근 처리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수지 왜 이렇게 나빠?
잘한다.
아, 나는 되게 방송하면서 잘 휘둘리거든. 마음이 너무 약해가지고.
아, 대박이야.
그거 수지야 이거 해먹을까 했더니 존나 추워서 그거 못 해먹어요.
<laughs> 근데 수지는 저런 게 매력이야.
<laughs> 뭐 밖에서 난로 저거 막 불 피워가지고.
꼬치 뭐 요런 구이였어.
아니, 아니야. 고구마 뭐 해먹는 뭐.
그러니까.
나도 고구마 얘기했는데.
고구마.
아니. 고구마 할 거면 저기에다 하는 거 아니고 그냥 난로 위에 올려놓으면 되니까.
그래, 난로 위에 올려놔야 되는데.
이걸로 먼저 불 내지 않나?
지금 넣어야지.
금지다 말하면서 너 딥키스 하냐 말을 하잖아요. 우리는 내 딥키스를 할 수 있거든요.
아니, 왜 이래 진짜.
한다는 게 아니라. 근데
아니 씨. 아, 잠깐 내가 욕이 나와버렸네. 야, 씨, 내가 안 하고 싶어서 안 했어? 야, 나 좋아한다고.
그럼 우리 24년 12월에 다시 만나서 누가 섹스 제일 많이 했는지 <laughs> 겨뤄보자.
아니,
야, 너네 달력에 체크해놔.
오빠는 그러면은 부부로 아니.
뭐 섹스 언제냐고? 맨정신으로 하는 게 제일 좋지 않아? 맨정신 할 때가 더 좋아.
그러니까 저도 그래서 맨정신에 아침에.
매일매일 섹스 하고 싶다.
너 매일.